오늘은 요 팝마트에서 도착한 피규어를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저 오늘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식탁 위에서 개봉하고 있어요. 베란다 하려면 또 선 연결해야 돼가지고. 요거는 팝마트 스위트빈 세 개 구입했거든요. 지금 알리 청구 할인 기다리려 하다가 출석 쿠폰 삼천 원하고 팝마트에 앱 쿠폰 천 원짜리 주는 거 있어가지고 사천 원 할인받고 더레드 칠 퍼센트 적립되고 해서 만 삼천 원 세 개 구입을 했습니다. 스위트빈 저번에는 냉장고 뽑았거든요. 냉장고 뽑았는데 어느 지금 리빙박스 있는지 몰라서 못 가져왔어요. 그냥 있는 것만, 여기 있는 것만 한번 개봉해 볼게요. 요 옆에 만져지고 가볍고, 아, 이거는 시크릿이 카드로 돼 있죠. 모르겠네. 아우, 제일 무거운 건 나중에 뽑아야지. 요 제일 가벼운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정말 안 나오고 싶었는데. <laughs> 한번. 아유, 나 뭐 이게 뭐 카드인 줄 알았네. 없어요. 한 개밖에 없어요. 아, 나 이봐. 이건 좀 아깝다. <laughs> 제일 가벼운 거는 요거. 휴대폰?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깨구리. 아, 귀여워. 아, 요렇콤이, 어, 요렇콤 늘 열고요. 요렇게. 에이, 뭐야, 이거. 아, 이건 좀 아깝다. <laughs> 불. 요렇게 켜지고요. 불 잠깐 꺼볼까요? 음, 요렇게. 아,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카드를 안 보겠음 할락했는데 뭔가 나왔어. 아유, 다행이다. 중복 아니네요. 오, 이거는 꽤 크네요. 요거는 좀 큽니다. 스위트빈이 빨리 알리 청구할인 들어가서 막 박스 구입해야 되는데, 이 개구리, 이 스위트빈 친구인가 보네요. 개구리. 요.
뭐 상처나 이런 건 없고요. 여기 상처나 이런 건 없고 크기는 좀 큰 편이고요. 제가 여기 근데 이게 안에 스위트빈이 없으면 얘는 어, 돌아가고요. 그 마트 가면 오천 얼마짜리 이거 있거든요. 사탕 실제로 들어가 있는 거 딱 그 퀄리티예요. 그 퀄리티인데 지금 안에 얘가 스위트빈 얘가 만 원, 요 케이스는 삼천 원. 네, 그렇게 보면 돼요. 근데 우리가 뭐 그런 거 생각하고 안 하니까 귀엽습니다. 뚜껑 요렇게 열고요. 어, 불 이거는 어떻게, 아, 이거 누르면 되네. 불. 그러니까 이 전기, 전기 들어온다는 거. 그거. 또 불 꺼봐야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아유, 귀여운 것. 이 배터리는 아껴야지. 아, 이거 뜯어야 되나요? 이거 안 뜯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은 직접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봐버렸어. 얘는 뭐지? 에이, 시크릿 카드 좀 뜨지? 이게 시크릿은 카드 맞죠? 이번에 그냥 버스가 들어있나? 어우, 저번에 다행이다. 냉장고부터 해서 중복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요것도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게이지 형태네요. 퀄리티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일단 전기가 들어온다는 거. 얘는 어디다가 뭐 어떻게 전기. 아, 여기. <laughs> 여기 열리고. 아, 스위트빈이 개가 됐어. <laughs> 이거는 그냥 깨놓고 말해가지고 팝마트에서 스위트빈 콜라보 했으니까 우리가 만 삼천 원 주고 사는데, 흰둥이 가차 있잖아요. 지금 제가 꺼낼 수가 없는데 흰둥이 가차 짱구에 흰둥이 가차 우리가 이천 원 주고 뽑으면 딱 그거 여기다가 딱 넣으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안 뜯겠습니다. <laughs> 그냥. 아이고, 내 참. 요거는 뭐 다른 거 활용해도 되고요. 이렇게. 음, 네, 이렇게 만 삼천 원에 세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어, 오늘 요렇게 개봉을 했는데, 그냥 사실 뭐 팝마트 거니까 출시되면은 구입을 하고 박스 나오면은 또 구입을 하겠지만, 어, 구입을 아마 하겠지요. 그냥 플라스틱 느낌이지만, 음, 다양하게 이것저것 해서 사용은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이건 아마 동그란 거 들어가겠죠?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들어갈 것이고, 제가 저번에 냉장고 뽑았었나요? 세탁기를 뽑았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아, 냉장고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빨간색 냉장고였나? 핑크색 냉장고였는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일단 요렇게 오늘 세 개 왔고요. 아, 제가 오늘 리멘트를 정리하는데 저는 리멘트가 저렇게 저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아직 리빙 박스에 들어있는 리멘트도 있고 지금 저쪽에 여기 바깥쪽 베란다 쪽에도 아직 정리가 덜 된 게 있거든요. 오늘 정리 리멘트 했는 거 한번 볼게요. 그 오랜만에 여기 또 피규어 방을 와보는 것 같네요. 저도 며칠 동안 그 그냥 미싱 저기 베란다 뒤쪽에 미싱 정리한다고 해놓고 중복 소니엔젤 정리한다고 막 하다 보니까 자주 못 들어왔는데 들어오면은 답답해. 많아가지고 <laughs> 정신없어. 일단 조금 있다가 이제 종류별로 이렇게 정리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뒤쪽에는 피카츄만, 아, 피카츄가 아니고 포켓몬 애들. 저는 포켓몬이 저렇게 꽤 있는지 몰랐어요. 그냥 사다 보니까 두 개씩 샀는 것도 왜 두 개씩 샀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랬지? 저 이거 두 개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거 두 개더라고. 이거 똑같은 게 두 개예요. 이거. 근데 아, 제가 이거 하나를 한 박스를 구입을 했는데 이 업체에서 사탕 제거한다고 여기를 뜯어가지고 보낸 거예요. 보통 밑에를 뜯어갖고 보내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위에를 뜯었어. 그래 나 이거, 이거 싫어. 이렇게 뜯었는 거. 그래가지고 한 박스를 다른 데서 한 개를 더 샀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게 두 개다. 저 포켓몬은 두 박스씩 안 사거든요. 리라쿠마는 두 박스씩 샀는데, 아, 이거 해가지고. 그러면 요거는 나중에 한번 개봉해 보는 걸로 하고 지금은 아니고요. 하여튼 여기는 다 포켓몬이고, 그리고 이쪽은 스누피 쪽 할라 했는데 스누피가 지금 저쪽에도 들어있어서 지금 스누피만으로는 어, 어, 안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것도 눕히면 또 안 돼가. 그래가 세워야 돼. 같은 것끼리 해가지고. 아, 내가 어떻게 정리했지? 기억이 안 나네. 아, 또 스티커 뜯어지는 소리 들리고. 아, 전 진짜 이렇게, 음, 많이 했는지 몰랐어요.
희한해. 근데 요쪽에도 같은 거, 요건 예뻐가지고 제가 최근에 두 개 샀는 거고요. 예쁜 거는 웬만하면 명탐정 코나 흑묘당 뭐 이런 거, 흑묘당은 제가 세 박스나 있네. 한 박스는 개봉했는 거, 개봉했는 거, 들 대충 개봉했는 거, 그리고 미개봉으로 소장하는 거 있고, 그리고 요거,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데 아, 개봉 안 했고요. 짱구도 개봉했는 거 하나, 미개봉 어디 안쪽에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아, 얘도 지금 이쪽에 놔뒀어요. 제가 다른데 뭐 어디 놔둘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 하여튼 저기는 하나 둘 세 칸짜리 해가지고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일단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해야지요. 이거 그냥 선반에다 한 줄씩만 쫙 하면은 그냥 뭐 한 세 개 선반은 다 채울 것 같은데. <laughs> 아, 아직 정리는 멀었습니다. 멀었다는 거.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아, 그리고 저 뭐지? 소니엔젤 또 신상 나오잖아요. 한 유월 초에 나올 거고. 하여튼 자금 계산 잘 하셔가지고 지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니엔젤 콜라보 했다고 가격 올리진 않겠죠. 오늘은 끝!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끝!